안녕하십니까. 건설노무카페 매니저 사무장 전성훈입니다. 오늘은 원사업자의 금지사항 중 열두 번째인 보복조치 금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하도급법 제십구 조를 살펴보면 원사업자는 수급사업자 또는 조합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것을 이유로 그 수급사업자에 대하여 수주 기회를 제한하거나 거래 정지, 그 밖에 불이익을 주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. 구체적인 행위를 살펴보면 첫 번째, 수급사업자가 원사업자의 하도급법을 위반하였음을 관계기관 등에 신고한 행위. 두 번째, 원사업자에 대한 하도급 대금의 조정 신청 또는 하도급 분쟁조정협의회에 대한 조정 신청. 세 번째, 하도급 거래 서면 실태 조사를 위하여 공정거래위원회가 요구한 자료를 제출한 행위. 이 세 가지 행위를 한 것을 이유로 수급사업자에 대한 불이익을 주는 행위를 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내용인데, 보복조치 금지에 해당하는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, 원사업자가 기존의 생산계획 등에 따라 생산을 하여야 하는 상황이거나 발주자로부터 향후에 확보할 수 있는 예상 물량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하도급법 위반을 신고, 조정 신청, 조사 협조를 한 수급사업자에 대해 정당한 사유 없이 기존 하도급 거래상의 물량과 비교하여 발주 물량을 축소하여 불이익을 주는 행위. 두 번째, 원사업자가 하도급법 위반을 신고, 조정 신청, 조사 협조를 한 수급사업자에 대해 원사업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그간 지급 제공하던 원재료, 자재 등을 공급을 중단하거나 회수하는 등의 방법으로 수급사업자의 사업활동을 곤란하게 하는 행위. 세 번째, 원사업자가 동정업계 다른 원사업자들로 하여금 하도급법 위반을 신고, 조정 신청, 조사 협조를 한 수급사업자를 대상으로 거래 정지, 수주기회 제한 행위를 하도록 하는 행위. 네 번째, 원사업자가 기타 합리성, 객관성이 결여되거나 일반적인 거래 관행상 통용되지 않는 수단, 방법을 활용해 하도급 위반을 신고, 조정 신청, 조사 협조를 한 수급사업자에 대해 불이익을 주는 행위 등이 있겠네요. 위반 시 제재를 살펴보면 하도급법 제이십오 조에 나와 있는 시정조치 권고, 시정명령 가능, 그리고 하도급법 이십오 조의 삼에 나와 있는 하도급 대금의 두 배 이하의 과징금 및 두 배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고 발생한 손해의 세 배를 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배상 책임도 있다는 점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원사업자의 금지사항 중 열두 번째인 보복조치의 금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